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도 이제 다 지나갔고 벌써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합원님들께 그 이천이십사 년도 한번 정리정돈 싹 해드리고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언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조합원님과 소통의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정말 우리 조합원님 가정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최고의 복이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먼저 오늘 좀 이슈가 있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 부분 먼저 좀 터치를 한번 하고 갈 건데요. 요거 터치한 다음에 궁금하신 사항, 조합원 등재 상황 요거하고 먼저 엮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월 초에 조합으로 어, 조합원 지위 확인의 소, 소장이 하나 들어왔어요. 근데 그 내용을 지금 어차피 조합은 조합원들이 다 오픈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이런 이런 내용이 조합에서 벌어지고 있다라고 먼저 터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이에요. 이천십칠 년도에 조합원님이 우리 화성남양지역주택조합 서이호차에 가입을 하셨습니다. 분담금 그냥 디테일하게 말고 어, 근사치만 말씀드릴게요. 이억 정도의 이제 그 가입을 하셨고 이십 퍼센트 계약금을 내셨고 그 상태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조합과 업무대행사 신평 디엔씨에서 이분한테 어떻게든 연락이 돼가지고 이런 딜이 형성이 됐어요. 자, 지금 조합원 납입금 백 퍼센트로 완납하시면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이십 퍼센트. 정확한 숫자는 한 일억 한 몇천 되겠죠. 그 금액을 할인해서 하기로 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총 분담금이 이억이면 이십 퍼센트 일억 육천 정도만 납입을 하시면 조합원님은 총 분담금을 다 납입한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정서 쓰고 영수증 써주고 그 다음에 입금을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이 되는데요. 그 입금을 받으려면 우리 지역주택조합 재건축 재개발은요, 무조건 신탁계좌를 통해서 입금이 처리가 돼야 거기서 그 금원을 투명하게 조합 사업비, 조합 운영비 이쪽으로 지금 지출을 하면서 자금 요청에 의해서 이렇게 지출되게 돼 있는 구조인데요. 이분들은, 이 멋있는 분들은, 이 친구들은 신탁계좌로 돈을 받지 않습니다. 김창영 전 조합장, 신평 디엔씨 계좌, 업무대행사, 이 계좌로 이 금원을 받고 영수증 써주고 계약서 써주고 다 해놨어요. 우리 현 조합에서는 들어와서 신탁 계좌에 있는 걸 갖다가 다 내려받아서 그걸로 이천구백육십삼 명의 조합원 명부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 A라는 부분, 분이라는 있으면 이 A라는 분 동호수를 찍고 들어가면 계약금 미납으로 나와요. 계약금이 미납됐으니까 계약금 내주세요. 계속 통보서 보내고 연락드리고 문자 발송했는데도 연락이 없으셨는데 이런 소장을 넣었던 얘기는 이분들, 이분 억울하시겠죠. 당연히. 어찌됐든 간에 본인은 조합원 납입금 다 냈는데 지금 현 조합 들어와서 계약금 미납입니다 통보가 오니 당황스러우셨겠죠. 근데 나는 이분 입장에서는 어, 돈 다 냈어. 난 조합원의 지위가 있어. 그러니까 납입금도 다 낸 상태니까 그거 인정해 주세요. 라는 소송이 들어온 거죠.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일들을 벌여놨어요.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십구 년 이런 애들하고 가야 된다고? 누가 그랬죠, 작년에. 하, 그래서 조합은 이런 분들을 자꾸 수면으로 올리기 위해서 조합원 등재 서류 내주세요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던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은 어찌됐든 소송이 들어왔으니 저희는 대응을 할 거고 방어를 할 겁니다. 귀책 사유가 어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 부분에서 누군가는 책임져야겠죠.
우리나라 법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인 상식을 뛰어넘지 못합니다. 다 계속 어 이건 이렇게 되겠다 라고 생각들 하실 거예요. 그렇게 되겠죠. 뭐. 근데 이거를 저 조합에서 숨기고 어떻게 해볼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오픈해서 물 흐르는 대로 흐름대로 가야 무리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자꾸 조합과 소통하셔가지고 얘기를 하고 또 소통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이런 엉망진창의 사업을 만들어 놨다는 거 일단 인지해 주시고, 이게 한두 건이 아닐 겁니다. 물론 임의세대도 있을 것이고, 이거는 이거를 전문용어로 할인 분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뿐이겠습니까? 임의세대. 임의세대는 다른 거 없어요. 조합원 자격이 안 되는 분들을 체크를 하고 조합원을 가입시켜야 되는데 자격이 안 되는 분들은 막 받은 거예요. 이제 와서 등재서를 내다 보니까 그때부터 조합원 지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 얘기해서 아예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희는. 조합원 자격이 안 되는 분들을 조합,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시키는 것 자체가, 자체가 불법이거든요. 그분들 어떻게 피해 주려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계속 벌어졌던 그거 정리정돈 하느라고 조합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정리정돈 마무리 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컨트롤하면서 조합원 등재서류 내주세요 라고 벌써 다섯 차례, 여섯 차례 지금 보내드려 가지고 지금 저희 조합의 조합원 등재는 어떻게 돼 있냐. 얼마 전에 저희가 공지에서 올려드렸죠. 현재 화성시청 주택가에 조합원 등재된 분들은 천구백일 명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요번에 그 담당 부서의 그 주무관님하고 팀장님이 바뀌셨어요. 그래가지고 소통하다가 중간에 이제 끊어지긴 했는데, 맥이 끊어지긴 했는데, 여기서 저번에 구월 이십구일 총회, 칠월 육일 총회, 총회에서 저희가 제명시킨 분들 있잖아요. 조합원이 아닌 사람이 화성시청 주택가에 등재가 돼 있는 분들 사백삼십구 명. 이분들 일일이 다 통화하셨고 문자 다 보내드렸어요. 전화하면 저 조합원 아니니까 제발 좀 빼주세요. 문자 보내지 말아주세요. 이런 분들이 허수조합원이라고 그러잖아요. 허수조합원. 그리고 백팔 명 제명, 제 계약금 미납으로 제명시켰잖아요. 요거 이제 제명인가 들어갔습니다. 화성시청 주택가로부터 이분들이 조합원 등재가 돼 있으면 빼내고, 그 다음에 우리 건강한 조합원들 등재서를 받으신 분들 등재를 시켜야 우리가 건강한 조합원, 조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천구백일 명에서 얼추 한 오백 분 정도 빠지면 천사백 분 정도 남겠잖아요. 이 천사백 분에 지금 진성조합원이 지금 주택가에 등재가 돼 있는 상태고, 그 이후로 지금 서류 받아놓은, 그 등재 서류 받아놓으신 분들 십일월 달 내신 분들, 시월 달 내신 분들, 팔월 달 내신 분들 일부도 섞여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지금 천이백 분이 계십니다. 그럼 이분들은 그냥 등재 저희가 지금 한 번 다 걸러낸 거기 때문에 우리 그 세움터 들어가서 국토부 전산원 돌아가면 사실은 그닥 어렵지 않게 등재가 될 거라고 저는 지금 판단하고 있고요. 조합은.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천육백 분 정도는 우리가 조합원 등재를 다 시켜서 이제 건강한 조합원이 되겠죠. 그럼 이천구백육십삼 명 중에 이천육백 분이면 한 삼백, 한 오십 분. 이분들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좀 안 내고 이렇게 계시는데 내셔야 된다고요. 어떤 지위에 있든 어떤 커넥션이 있든 조합과 상담하셔요. 재산상의 피해가 없다라고 조합 이사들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럼 풀어나가야죠, 조합하고. 그래야 조합이 산다니까요. 이천육백 분의 조합원님들이 정상적으로 가입계약하고 계약금 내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분들 때문에 이분들이 피해보면 안 되잖아요. 소수 때문에 다수가 피해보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조합은 계속해서 문자 보내드렸고, 얼마 전에 조합원 등재서로 관련해서 최종 통보서 보내드렸어요. 조합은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이제 안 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조합은 결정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결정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등재사항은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귀책은 누군가 어딘가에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 책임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민사, 형사 지금 소장 들어가고 소송 진행 중인 걸로 이걸로 해결될 거예요. 지금 진행 사항은 막 이게 원활하게 굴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아직 터치할 상황이 아니라서 조합을 믿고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믿음과 신뢰라고 좀 오늘 타이틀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믿음과 신뢰라는 타이틀을 왜 잡았는지 지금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작년 한 해 있었던 일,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이 얘기하면서 이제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조합원 등재 상황은 이렇게 돼 있다고 이해하시고, 조합에서는 일월 십칠일까지 일월, 일월 십칠일까지 등재 서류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성적표를 가지고 조합은 이사회에서 결정을 할 것이고, 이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 분명 조합 이사회에서 결정됐다고 그게 의사결정됐다고 해 끝이 나는 게 아니거든요. 조합원님들이 의결을 해주셔야 이게 정리정돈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총회 의결이거든요. 총회에다가 언제가 됐든 간에 총회 의결되면 이 상황도 그대로 올려드릴 거니까 조합원님들 의결해 주시면 됩니다. 총회 의결이 끝난 상황이면 그 누구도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소송은 소송대로 가는 거고, 총회 의결도 의결 상황은 조합은 그냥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작년 한 해를 우리 정리정돈을 해보면 조합 사업이 어떻게 해왔고 어떻게 진행됐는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믿음과 신뢰. 작년 한 해 얼마나 서로 못 믿었습니까? 조합하고 조합원님들, 조합원님들끼리 믿어 못 믿어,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저놈도 저놈이나 똑같은 놈이야, 그 중에 좀 나은 놈이 어떤 놈이야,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왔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날 총회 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날 김창영 전조합 해임시켰고요. 일월 이십팔일 총회에서 조합 사업을 계속 할 거냐 말 거냐 해산시킬 거냐, 이 총회를 시작으로 해서 세 번의 총회가 있었죠. 칠월 육일 총회, 구월 이십구일 날 총회. 이 총회 때마다 제명 한 건 올라갔었고, 그 다음에 칠월 육일 총회하면서 구월 이십구일 총회하면서 그동안에 얼, 막 어지러워지고 막 잘못되고 비합리적이었고 비 그 상식적인 일들을 벌려놓은 거에 대해서 귀책을 물어야 되는데, 중간에 우리 이명훈 조합장 있을 때 그때 뭐 그쪽에 있는 서 있던 분들하고 또 씨씨비비를 걸리고 막 복잡하게 그냥 진짜 파란만장하게 작년 하나를 보냈습니다. 어찌 됐든 칠월 육일 총회에서 조합장 박선준이 선출되면서 그 이후에 일단은 일어났던 일들만 여긴 다 지워버리자고요. 이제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고요. 힘드니까.
칠월 육일 총회 이후에 이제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업무대행사 니네들 뭐 잘못했어 신평 디엔씨 해지 통보했고요. 야, 업무대행사 신평 디엔씨에다 자금 집행했던 코람코 자산신탁 해지 통보했고요. 그 다음에 계속 일 년에 일어났던 일들은 신영부동산 신탁 깨끗하게 조합하고 지금 거래하기 위해서 신탁사 선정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조합은 코람코 자산신탁에 아직도 이십오억이라는 돈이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이게 왜 묶여 있냐? 그거 이해 못 하실까 봐 다시 한번 터치하겠습니다. 업무대행사 신평 디엔씨 조합하고 업무대행사 계약이 있다 보니 거기에 대해서 그 업무 채권을 가지고 제삼자가 신평 디엔씨에 받을 돈, 그 받을 돈 있는 제삼자가 조합 코람코 신탁계좌로 압류를 넣은 거예요. 제삼자 채권으로. 그게 한도 끝도 없이 사십억이 넘게 들어와 있어요. 근데 얼마나 웃긴 줄 아세요? 신평 디엔씨하고 김창영 전 조합하고 업무 대행 계약을 한 거는 사백이십억에 했어요. 어찌 됐든 간에 이게 과하냐 덜하냐의 문제는 뭐 뒷단에서 논, 논의할 문제고, 어찌 됐든 사백이십억의 업무 대행 계약을 하고 계약 금액의 지급 시기, 지급 시기는 조합 설립 인가, 인가 받았을 때 이십 퍼센트, 사업계획 승인 십오 퍼센트, 그거로 쭉 지급 시기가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때 당시에 조합 설립 인가만 났고 사업계획 승인 아직도 나지도 않고 접수도 못했는데요. 그럼 이십 퍼센트만 나가는 게 맞잖아요. 계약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럼 사백이십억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겠습니까? 팔십사억이잖아요. 팔십사억만 나가야 되는데 코람 자산신탁하고 업무대행사 신평 디엔씨하고 제삼의 동의권자하고 막 도장 찍어서 이백오십억 정도 나가, 나갔어요. 벌써. 잘못 나갔잖아요. 잘못 나갔으면 잘못 나갔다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거 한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 바로 잡는 거. 잘못된 관황 제대로 만드는 거. 비합리적인 거 합리적으로. 이게 만드는 게 조합 사업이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이걸 그냥 무마시키고 얘네들하고 가야 됩니다. 이때 그랬잖아요. 이때 이명훈 조합장하고 김창섭 밴드장하고 몇몇이 그래도 신평 디엔씨하고 같이 가야 이 사업이 간다고. 그런 미친 소리들을 해왔던 거예요. 미친 소리들을. 아, 지금 또 생각하니까 화가 나서 좀 <laughs> 죄송합니다. 좀 여하간에 잘못된 것 같다가 바로 잡는 과정이 있었다. 이런 일을 하면서 조합은 조합원님들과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믿음이. 조합은 끊임없이 정직하게 가겠다, 깨끗하게 가겠다 얘기를 계속 해왔고 모든 거 다 오픈하겠다, 조합원님들한테. 그래야 이 조합 사업이 깨끗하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우리는 지난달에 있었던 이천십육 년부터 있었던 뒷단에 있던 거 보여지기만 하면 다 말씀드리겠다. 그렇게 해서 믿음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신뢰가 생기기 때문에 조합에서 공지가 나가면 조합원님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팔월 십육일 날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제가 칠월 육일 날 조합장 선출이 되고 팔월 십육일 날 어쨌든 조합원님들이 움직이셔가지고 지구단위 냈잖아요. 지구단위 고시 냈어요. 깔끔하게. 한 팔십여에서 백 명 정도가 시, 화성 시장실 앞에서 누워가지고 얼마나 그때 긴박했는지 모르실 겁니다. 거기 안 계셨으면. 어쨌든 그게 돼가지고 탄력이 붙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 날 교통환경영향평가 접수해가지고 심의는 통과했고 얼마 전에 최종 심의 의결 최종 통보서 해가지고 화성시로부터 받아왔잖아요. 각 유관, 유관부서 다 돌아가지고 경기도 뭐 도로정책과 뭐 주택정책과 뭐 도시정책관 뭐 이쪽으로 다 연결해서 공문 다 보내가지고 최종 승인 났습니다. 최종 승인 통보서 받았어요. 그럼 교통도 끝났어요. 이제 환경도 환평도 초안, 초안 보고서 들어갔는데요. 조합원님들이 일치 단결해가지고 이게 초안 보고서 나와서 주민 의견 청취라는 그 기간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의견서를 받아가지고 이게 반대 의견이 많으면 또 공청회를 엽니다. 야, 이런 반대 의견 나왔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조치할 거야? 뭐 이런 의견을 갖다 받았는데 다행히, 다행히 반대 의견 없이 잘 마무리가 돼서 공청회 한번 열면 두 달 걸립니다. 공청회 없이 초안이 넘어가게끔 지금 구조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초안도 넘어갔고 우리가 마지막 남은 게 뭐겠습니까? 이제 건축심의 남았는데 어쨌든 이런 과정에서